다리 바이크 밑에.
아.
어, 팀장님 안녕하세요.
어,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팀장 아니에요.
어,
저 이제 지점장입니다.
어, 지점장이세요?
와우. 네.
아,
이천이십일 년부로 지점장이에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해요.
<laughs> 어, 어,
근데 뭐 갑자기 차를 끼고 그러고 있어요. 네, 어쩐 일이에요?
아, 급하게 뭐 좀 여쭤볼 게 있어가지고요.
네.
지금 굉장히 핫한 이슈 있잖아요.
어떤 거요?
트라이덴트.
트라이던트 삼지창. 네, 삼지창.
네. 트라이덴트 혹시 트라이덴트랑 지금 드름바에는 지금 스피드 트리플 RS 지금 국내는 지금 어떻게 되나요?
네. 네. 아, 네. 발표했죠.
지금 상황이?
국내 상황이요.
네.
어, 정확하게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과 사랑을 주셔갖고 저희가 준비를 잘 하고 있는데 그래도 좀 부족할 것 같은 상황이긴 해요.
네. 아,
일단은 이월 말에 저희가 어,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 거다라는 거를 오픈을 할 거고요.
네.
대략적으로 삼월 초부터 예약을 받고 사월 정도에는 고객분들한테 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 드름바에는 트라이덴트가 지금 천만 원 초반대라고 현, 아, 천팔십오만 원이요?
천팔십오만 원이죠. 네.
컬러 추가가 혹시 있나요?
네, 컬러 추가 있습니다. 근데 그 컬러 차지에 대한 거는 아직 본사 측이랑 이야기가 안 됐기 때문에 요거는 확정이 되려면 조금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Speed Triple RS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얼마?
스피드 트리플 알에스에 대한 정보는 아직 교육 자료도 제대로 안 나온 상황이에요.
네. 아,
저희가 트라이엄프 온라인이라는 시스템에서 아카데미 시스템이 있어서 영업사원들이라든지 이런 지점장 이런 사람들이 교육 자료가 다 따로 나와요.
네.
시험 페이지도 다 다르게 해서 나오는데 아직은 그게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네.
그게 나오면은 이제 그 차량에 대한 스펙을 배울 수가 있는 거죠.
아, 네.
근데 아직은 그게 제대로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스피드 트리플 알에스에 관한 거는 그냥 간략하게 공개된 정도만 저희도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뭐 기존에는 천오십 배기량이었어요.
네, 네.
천오십이었죠.
네.
근데 이제 천이백으로 바뀌었다라는 걸 알 수 있고, 기존에는 옛날 그러니까 구형의 스피드 트리플 R이 백사십 마력, 알에스가 백오십 마력이었는데 이번에는 백팔십 마력 정도로 변화가 있다 정도까지만 저도 알고, 디자인이 약간 구형 스트리트 파이터를 닮은 개미 형상을 하고 있다, 딱 요 정도까지만 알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국내에 지금 행사 진행하는 게 따로 있나요?
사실 행사 계획은 정말 이만큼 있어요.
네. 네. <laughs>
막 고객님들이랑 같이 서핑도 하는 것도 만들고 막 이것저것 작년부터 굉장히 많은 것들을 준비해 놨는데 몹쓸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지금 조금 힘든 게 있습니다.
네. 네, 저 지금 뭐 아무것도 못하고 있죠.
네, 지금 준비한 게 너무 아까울 만큼 저는 진짜 작은 캠프파이어부터 많은 고객분들과 같이 하려고 준비한 것들이 너무 많은데 지금 그것들을 실행을 할 수 있을까 걱정이 많아요.
네. 음,
사실 본사에서도 정보가 조금 늦어지는 게 다 코로나 영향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저희가 또 많은 자료들과 함께 마케팅팀에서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서 인스타나 페이스북 통해 갖고 또 안내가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예. 맞아요. 테디가 지금 바쁘게 지금 일하고 있네요.
갖고 올게.
또 여기서는 이제 신차가 들어와서 박스 오픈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박스 안에 보시면 이렇게 신차, 여기도 음.
됐습니다. 갑시다. 예,
<laughs> 와, 현장에서 신차를 까는 모습입니다. 이게 Bud Ekins t-100 아니면 티백이십인 것 같은데요? 티백이십인가요?
트라이엄프는 진짜 말 그대로 박스에 들어있고요. 철제 박스에 들어있어요. 철.
철.
자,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옆으로 갈게요.
우와. 어, Bud Ekins 티백이십 있네.
그리고 고객님이 이렇게 방문하지 못하신 경우에는 사진을 이쁘게 찍어갖고 전달을 드리죠.
어. 팀장님께서 직접 찍어서 손님에게 사진을 보낸다고 하십니다.
저기다 그냥 올려놓으면 돼요. 이게 이제 라스트죠.
라스트인가요?
네.
와.
Bud Ekins 이제 나오지 않습니다.
Bud Ekins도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야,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우, 실제 색상. 어, 색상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얘네가 이거를 잘해요.
아, 캔디 레드에 화이트가 그냥 화이트가 아닌데.
네, 이런 것들은 근데 캔디라고 하는 거는 클리어들이 있는 거라서 요거는 클리어라기보다는 그냥 펄이 들어갔다 정도.
네. 펄이 들어간 건가요? 아, 이거 다 일일이 장인이 페인트한 건가요?
여기 보면은 트렁크 아래 이쯤에 사인 같은 것도 있어요.
와. 네. 사인이요?
네, 그 작업한 사람의.
아, 아, 어, 거의 뭐 에이엠지랑 <laughs> 비슷한데요? <laughs>
네.
외관적으로 이상이 없는지 또 꼼꼼하게 또 이 차, 삼 차 이렇게 다 확인해 주십니다. 이렇게 Bud Ekins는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붙여 있고, 또 요번에 오너분은 이렇게 또 어? 원래는 순정이 바인드인가요? 그리고 어, 또 knee grip, knee grip도 하셨고, 아마 이렇게 세팅을 원하시는 세팅대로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어, 햇빛이 딱 반사되면서 들어오는 색상이 카메라에는 못 담기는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갑자기 카메라를 들이니까 <laughs>
네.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고생하세요.
<laughs> 아, 아, 삼일절 쉬나요, 여기?
아니, 커피 한잔 해요. 삼일절이요?
네.
저도 쉬어야죠. 어, 추워. 아니, 어저께 대구 갔다 왔거든요.
네. 네.
대구 지점장님이랑 대구 김민창 매니저랑 저랑 김영년 부장님이랑 해서 대구에서 포항까지 산으로 스크램블러를 타고 다녀왔거든요.
네. 스크램블러로요?
네, 스크램블러랑 타이거 구백을 타고 갔다 왔어요. <laughs> 고생 고생 개고생 다 하고 왔는데 <laughs> 거기는 날씨가 이십삼 도 이래요.
와.
엄청 더워요 진짜. 근데 거기도 그런 얘기 하죠. 아, 여기 진짜 탈만하네요. 이러니까 아, 여름에 죽어요.
<laughs>
이번에는 스피드 트리플이 사실 굉장히 기대돼요.
네. 아, 네.
처음에는 약간 선호하는 게 어, 확연히 나뉘는 그런 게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누구한테는 좀 이뻐 보이고 누구한테는 못생겨 보이고 그런 게 있었는데, 근데 이번 거는 좀 잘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음, 조금 기대가 좀 됩니다.